그동안 사실 저도 그렇게 큰 사고는 치진 않았는데 최근에 이제 좀 세게 한번 쳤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하시는 말씀이 그동안 뭐 네가 이렇게 사고를 치거나 이렇게 어릴 때부터 그런 거 없이 잘 지내다가 요 근래 와서 사고를 세게 한번 치고 이제 내가 이제 은퇴한 때 돼서 뭐 친구들이나 이래 보면은 이제 자식들 자랑하고 하는데 나는 그렇게 할 게 없다. <laughs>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문득 생각들면서 이게 저 또한 저하고 아버지하고 아직 그런 관계가 풀어야 될 그런 고리들이 아직 남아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, 방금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내가 이십일 세까지 성장할 때까지는 나는 부모의 도움을 에너지를 받아서 성장하는 거예요. 근데 이십일 세까지 내 성인이 될 때까지 성장할 때까지 부모가 나한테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해줘도 내 영혼에 필요한 지식 에너지를 안 줬어요. 내가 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들어줬다니까. 그냥 그때 다 부모들도 모르니까 그냥 내가 물질로 잘 이렇게 자식들을 키우는 게 최고라고 생각했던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물질로 갖다 댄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돼요? 물질을 키운 자식은 정확하게 나중에 성장해 보니까 지적이지 않았었거든. 그죠? 그 사회에 나와서 뭘 하더라도 실패를 하게 되고, 어떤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내가 또 뭔가 당하게도 되고, 자꾸 어려움을 당하니까 어려움 당하면 누가 가슴 아파요? 나는 조금만 아프면 되는데 그걸 바라보는 부모는 엄청나게 가슴이 아픈 거거든. 왜? 내 자식 성장할 때 내가 그 환경 에너지를 충분하게 못 줬던 거예요. 영혼에 필요한 걸 못 주고 육신에 필요한 것만 잔뜩 줬던 거라. 그게 물질로 해결했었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시간이 지나니까 딱 표가 나잖아요. 근데 이때 내가 이제 어떻게 내가 성장했던 간에 부모는 나를 다 최대한 노력해서 나를 성장시켰잖아요. 그럼 이십일 세까지 그게 부모의 책임이에요. 그럼 이십일 세가 지금 지났잖아요. 그럼 부모가 나를 바르게 키웠든 못 키웠든 간에 일단은 부모의 책임이 끝났으니까 이제 나는 내가 내 어른이 됐으니까 내 어른이 돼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옛날에 그 못 키운 거 가지고 자꾸 부모한테 잣대를 갖다 대면 서로가 불편해져. 서로가 도움이 안 된다니까. 아, 그때 부모가 부모의 전량으로 나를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노력해서 나를 키워줬구나. 그 키워준 거에 감사한 거죠. 나를 뭐 잘 키웠니 못 키웠니 이렇게 따지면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부모한테 감사할 때 딱 한 가지예요. 이 세상에 내 육신을 받아서 오게끔 만들어준 거. 요거 하나가 딱 감사한 거고, 나머지는 전부 다 부모가 내 갖춘 전량만큼 자식을 키울 수 있는 거예요. 그게 이십일 세까지라. 그럼 이십일 세까지 그렇게 성장했으면 원리를 안다 그러면 그 자체로 감사한 거예요. 그럼 나머지 이십일 세가 지나서는 내가 노력해서 성장하는 거라.
아버지가 나를 잘못 키우고 싶어서 키웠어요? 부모님이? 아니잖아요. 부모님이 갖춘 최대한 그 질량으로 가지고 내를 성장시켰잖아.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그걸 잘하고 못하고를 따지면 절대로 안 돼요. 아, 나를 이 세상에 오게 했으니까 참 감사하다. 또 부모님이 내 갖춘 질량만큼 나를 이만큼 성장시켰었구나. 그럼 이제 내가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이때부터는 내가 내 인생을 살아나야 되겠다. 그럼 이때부터 내가 노력해서 갖춰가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부모님 미워져요? 절대 안 미워져. 근데 사람들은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은 내가 성장해가지고 잘못되면 전부 다 누구 탓해요? 부모님 탓하는 거라. 물론 부모님이 잘못 성장시키도 맞지만은 그거는 내가 이십일 세까지. 그리고 내가 부모가 내가 잘못되게 성장시킨 거는 아니잖아요. 그죠? 어? 내 갖춘 실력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나를 그렇게밖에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러면 그걸로 그냥 감사한 거라. 그리고 나머지 뒤에는 내가 노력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. 어, 그러면 부모한테 불만이 안 생겨요. 근데 내가 잘못된 거는 전부 다 누구 탓으로 돌려요? 부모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고. 이렇게 탓으로 돌려버리거든.
네.
부모 잘못되라고 키우는 부모가 어디, 자, 자식 잘못되라고 키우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?
네.
내가 할 수 있는 노력, 최대한 노력을 다 한 거지. 내가 실력이 안 돼가지고 얘를 갖다 물질적으로 그냥 뭐 돼지 마냥 먹여서 키웠더라도 이것도 내 실력이라. 내가 좀 더 더 배운 거 갖춘 질량이 있다 그러면 얘를 갖다 좀 지식 에너지도 줘가면서 같이 밸런스를 맞춰 키웠겠지만은 내가 갖춘 실력이 그 정도면은 얘를 그냥 물질적으로 먹여서 키울 수밖에 없는 거라. 그건 잘못된 게 아니라니까. 내 갖춘 실력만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나중에 성장해가지고 내가 잘못되면 전부 다 부모 때문에 다 이렇게 탓으로 들어간단 말이야. 탓으로 들어가면은 이때부터 부모하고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요. 부모한테 감사한 거는 딱 하나밖에 없다고. 내가 이 세상에 백 년 안팎의 육신을 받아오게끔 이 자, 이 공덕, 이 자체만으로도 그냥 감사하면 돼.
네.
음. 나머지는 남 탓 돌리지 말고 내가 그때부터 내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면 된다니까.
음.
음. 그 원리를 안다 그러면 부모가 안 미워져요. 어, 자식 못 되라고 키우는 부모는 단 한 사람도 없어요. 근데 내가 갖춘 질량이 그 정도면 나는 자식을 그렇게밖에 키우려는 게 내 최고의 방법이라니까. 그렇게 성장을 시켰던 거예요. 근데 이십일 세 지나가지고 난 한 개체로서 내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내가 잘못된 것 때문에 자꾸 부모를 원망하고 탓하고 들어가면 나는 절대 성장 못하죠. 이 가족이 만들어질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부모한테 와가지고 뭔가 불평불만한 사람들은 이 원리를 모르고 자꾸 상대 탓을 하고 있는 거라. 부모가 나한테 줄 걸 못 줬기 때문에 지금 부모한테 자꾸 원망하고 있는 거거든요. 나는 절대 원망하고 미워할 자격이 없어요. 이십일 세까지 나를 성장시켰으면 그 자체가 굉장히 감사한 거라. 이십일 세에 제가 성인이 됐으면 그때부터는 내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. 그게 바르게 접근하는 거예요. 절대 부모를 원망하면 안 돼요. 우리는 상대를 원망할 자격을 자기는 절대 안 줬어요. 미워할 자격도 안 줬다니까. 불평할 자격도 안 줬어요. 항상 감사할 자격만 줬다.